반갑습니다. 하나단감농원입니다. 야, 오늘 간만에 하계 살충제 방제를 하러 왔는데 산에 풀은 다 벴고, 와, 태추단감이 이렇게 컸습니다. 원래 벌써 이만해졌습니다. 지금 따서 먹어도 아마 당도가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감이 많이 컸습니다. 감이 진짜 크죠. 벌써 익어가는 것입니다. 익어가는 거. 일소도 있지만은 익어가는 것입니다. 이야, 6월 말에 심어놓은 이 옥수수도 대충 심어놨는데도 이렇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알이 차고 있네요. 알이 많이 차고 있습니다. 저기도 보시면 알이 차고 있습니다. 오늘 약을 치러 왔는데 총 3통 1.5톤 치고, 이건 부유입니다. 부유. 부유. 야, 부유. 부유. 요 앞에 작년에 요 많이 탔네요, 감이. 작년에 거의 안 열렸었는데 올해는 좀 많이 열렸습니다. 많이 열렸습니다. 감이 좀 빠졌는데도 많이 열렸습니다. 깍지벌레인가? 예. 부유도 제법 크죠. 원래 감들이 조금 다 빠릅니다. 빨라. 야, 그리고 참외를 먹고 씨앗을 여기다 버렸는데, 껍질을 버렸는데, 이 참외가 지금 <laughs> 몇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벌써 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참외가, 와, 이 꽃 보세요. 지금 이만큼 이 전부 다 참외 나옵니다. 한 나무에서 나온 건지 몇 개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순치긴 해줬는데, 우와, 이 참외가요, 참외가 제법 제법 열릴 것 같습니다. 날 추워지기 전에 풀도 좀 뽑아주고, 이 거름이 하도 많이 내놓으니까, 우와, 거름을 하도 많이 내니까 너무 잘 자랍니다. 너무 잘 자라. 이야, 참외가 군데군데 꽃이 펴 있습니다. 참외가 거름이 너무 많았어요. 참외도 잘 자라고 풀도 잘 자라고 지금 감도 잘 크고 있습니다. 감도 잘 크고 있어. 아우, 참외꽃이 너무 이쁩니다. 참외꽃이. 아우, 제법 따먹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요. 날 추워지기 전에 익어야 될 건데. 예. 야, 오늘은 충제를 깍지벌레하고 선녀벌레 약, 팬텀, 팬텀 팬텀, 디누테퓨란 입상수화제 팬텀 살충제 200리터에 여기 50g인가 합니다. 500리터에 저거 한 통 딱 넣어가 지금 치고 있습니다. 세 통 치고 지금 잠시 쉬는 시간에 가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 수분수도 많이 컸습니다. 수분수도 많이 크고, 많이 크고, 감도 많이 달렸습니다. 그게도 많이 달리고. 와, 이 참, 여기도 씨앗을 버려놨는데 참외가 벌써 이렇게, 참외가 <laughs> 심으려고 심은 게 아닌데, 참외가 이렇게 컸습니다. 참외가. 이야, 이 따먹을 수 있겠죠, 이거. 오, 참외가 진짜. 저기도 보이죠, 저기. 오, 여기 보이죠, 여기. 우와, 이 참외 보세요. 이 참외가 연방 있겠습니다, 이제. 여기도 있고. 우와, 여기 보입니까? 참외가 제법. 어이구, 여기도 있고. 참외가 어이구, 몇십 개 되겠습니다, 진짜. 몇십 개 되겠, 몇십 개. 우와, 이 참외. 아이고, 이렇게 탐스럽게 열리노. 아이고, 참외. 참외 예쁘죠? 원래는 참외를 <laughs> 심도 안 했는데. 이야, 내년에 수박씨도 좀 먹고 버려. 수박씨도 좀 버려야 되겠습니다.
노란 게 있고, 여기 야, 조롱조롱한 하나가 예, 예.
여기도 열리네. 여기도 열리고. 여기도 있고. 우와, 참외가요. 와, 이 참외 먹고 나면은 앞으로 씨앗을 버리지 말고 씨를 그냥 수박 먹고 나도 씨도 이어 버리고 참외도 버리고 해야 되겠습니다.
자꾸 버리지 말고 수박하고 다
이 소나무는 여전히 원래 잘 버티주고 있습니다. 고맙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빨래가 널어놓고, 원래는 관이 화장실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화장실 만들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요 밑에도 참외가 있네요. 여기 감나무 밑에도 지금 참외가 나무가 있습니다. 여기 꽃이 피나? 꽃이 필려나요? 이건 아직 꽃이 안 폈네요. 좀 이따 필 것 같네요. 여기도. 원래 날이 워낙 좋으니까 감들도 너무 좋고, 야, 감 너무 좋네요. 배추. 야, 빠르면 한 보름 지나면은 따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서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와, 다들 여름 잘 나시고 건강한 날 보내십시오. 건강이 좋습니다. 건강. 감사합니다.